이 통문 바깥에 벗어나면은 DMZ 일대입니다. 저 반대편에 또 바로 적지피가 있습니다. 저 앞이 바로 적들이 가득하지 않습니까? 전 바로 그냥 즉각 대응할 겁니다. 바로 방아쇠 당기겠습니다. 고라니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군가는 전우! 전우! 요령은 씩씩하게! 최전방 GOP에서 근무하는 것은 누군가는 해야 하지만 아무나 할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군이라서 힘든 점은 없습니다. 크게 제한 사항도 없습니다. 대한민국의 군인으로서 임무 수행에 전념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대한민국 최전방 육군 28사단 GOP 대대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 장병들은 적은 반드시 온다라는 생각으로 임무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궁금해 이번 시간에는 GOP 대대에서 임무를 수행하고 있는 구희연 하사를 만나보겠습니다. 먼저 시청자 여러분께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태풍! 최전방 GOP 중서부 전선을 수호하는 28사단 진격대대 하사 구현입니다.
선생님, 지금 어디 가는 길이세요?
지금 주간 경계 시설물 점검에 나갑니다. 철책 점검하러 갑니다.
아, 네네. 근데 되게 무섭네요. 낫 같은 거 막 들고.
지금 현재 수목 제거해야 돼가지고 낫도 챙겨서 출발하려고 합니다.
네네네. 철책 점검은 자주 하세요?
네, 저희 철책 점검은 매일 실시하고 있고 지금은 철책 점검과 동시에 감시에 좀 제한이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수풀로 인해서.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이거 철책 점검을 하면서 수목 제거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원래 철책 점검할 때 이렇게 차 타고 이동하세요?
저희는 원래 차 타고 이동하진 않고 뒤에 전술로로 이동해서 철책 점검을 실시합니다. 20분 정도 소요됩니다.
오늘 특별히 차 타고 가는 거예요? 우리 제작진 때문에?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노리새우 태고장.
노리새우 태고장.
약실 확인.
약실 확인. 약실 이상부.
타이트 결합. 총기 매장.
여기가 어디예요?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 통문입니다. 저희 중대가 하나 맡고 있는 섹터 중에 한 곳이고 이 통문 바깥에 벗어나면은 저긴 이제 DMZ 일대입니다.
바로 여기 통문 넘어서 바로 DMZ예요?
네, 맞습니다. 저 가까운 곳에 보이는 곳이 그 아군 GP이고 저 반대편에 또 바로 적 GP가 있습니다. 그 적 GP를 저희가 감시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진짜 코앞이네요.
네, 맞습니다.
영상감시 분대장이라서 저는 영상만 보실 줄 알았는데 실제 철책도 이렇게 현장에서 점검을 하시네요.
네. 네, 이렇게 실제로 와서 점검을 해서 이 강망 상태가 좀 어떤지 저희도 실제로 보고 이게 근무에 투입하게 되면은 어디 존이 좀 불안정하면 아, 거기가 그랬다 이런 걸 제가 알 수 있고 그래서 체적 점검도 하는 편입니다.
이게 방망이 어떤 거예요?
이게 강망입니다. 이게 강망이고 절단은 이게 끊기는 겁니다. 이게 살짝 구부러지면은 이게 상한 초과 상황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도착했습니다.
원래는 교통호 가면서 이쪽 법사면을 올라가거나 이쪽으로 올라갔는데.
이쪽? 아니면 이쪽이 더 나을 것 같은데? 지금 상황으로서 요 올라갔다가
하나님 지금 어떤 상황이에요?
지금 풀이 많이 자랐습니다. 그래서 이 상황에서 지금 길을 뚫고 갈 수가 없어서 한번 돌아서 가겠습니다.
풀이 이 정도까지 안 자랐었는데 금방 이렇게 자라는.
네, 갑자기 금방 이게 계절이 변하면서 이렇게 많이 자랐습니다. 제가 곧 제거해야 되겠습니다. 와, 많이 자랐다. 함체 개방하겠습니다.
개방하겠습니다.
함체 개방하겠습니다. 함체 개방했습니다.
와, 저게 뭐예요?
이게 강망이 연결되어 있는 기계들입니다. 그래서 함부로 건들질 않고 뭔지 쌓인지 확인해주고 기계들이 선이 잘 꼽혀 있는지 강망 케이블들이 다 연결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 장비는 뭐예요?
이 장비는 저희가 실제 상황이 발생했을 때 실제 상황 중 고라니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근데 고라니는 괜찮습니다. 네, 고라니는 그 강망에 거의 건들지 않고 작은 토끼나 너구리들이 강망을 잘 건드립니다. 저 친구는 그냥 쫓아내면 됩니다.
이건 뭐예요?
이거는 저희가 실제 상황 중 강망 절단이 났을 때 사용하는 장비이고 이 장비로 신속하게 점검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강망이 훼손된 구간을 한 번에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또 긴급 출동을 하시겠네요.
네, 저희 24시간 내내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사님 같은 경우에. GOP에서 근무하면서 좋은 점이 있어요?
최전방 GOP에서 근무하는 것은 누군가는 해야 하지만 또 아무나 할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막중한 책임감과 사명감을 가지고 임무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올라가신다고요?
네, 맞습니다.
아, 여기를 직접 올라가세요? 높은데?
높지 않습니다.
주기적으로 이렇게 올라가서 닦고 이렇게 점검을 하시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래야지 전방감시 제한이 없기 때문에 카메라 렌즈도 수시로 닦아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 총기 이런 거 다 메고 올라가요? 불편하지 않아요?
메고 올라가야 됩니다. 제가 올라갔다가 갑자기 적이 도발하면은 저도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지니고 올라가야 됩니다. 그리고 저희 저 앞이 바로 적들이 가득하지 않습니까? 항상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적들이 먼저 도발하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전 바로 그냥 즉각 대응할 겁니다. 바로 방아쇠 당기겠습니다.
수하사님, 안 무서워요?
네! 네, 무섭지 않습니다.
와, 대단하네. 지금 거기서 카메라 점검하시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지금 카메라 잘 연결돼 있는지도 확인하고 앞에 렌즈도 확인하고 있습니다.
한두 번 올라가 본 솜씨가 아닌 것 같은데 자주 올라가세요?
카메라 점검을 위해서라면 올라와야 하기 때문에 자주 올라오고 있습니다.
대단합니다, 진짜.
그리고 민성이는 그 적지피 한번 확인해봐. 특이사항 있는지. 주변에 총안구 개방되어 있는 거 한번 확인도 해볼래?
네, 알겠습니다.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저희가 적지피 특이사항 없는지 확인하고 있고 가학화 경계 시스템을 기반으로 DMZ 일대나 철책로 일대를 감시하는 임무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군이라서 힘들거나 좀 어려운 부분이 있나요?
여군이라서 힘든 점은 없습니다. 최전방에서 근무한다고 또 크게 제한사항도 없습니다. 여군이기보다는 대한민국의 군인으로서 임무 수행에 전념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지금 어디 가시는 길이에요?
저희 지금 산악 뛴걸음 가고 있습니다. 전체 뛰어! 가! 하나, 둘, 셋, 넷! 지금부터 분가를 실시한다. 분가는 전후! 전후! 요령은 씩씩하게! 씩씩하게! 분가 시작! 하나, 둘, 셋, 넷! 조국을 지키는 조국길에서 우리 따르며 예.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산악 뛴걸음도 전투 훈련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기도 하고 저희가 또 산악 지형이지 않습니까? 지형의 숙지화도 필요하고 강인한 체력과 정신력을 기르기 위해 산악 뛴걸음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최전방 GOP에서 임무를 수행한다 그러면 굉장히 위험하고 이런 이미지가 떠오르는데 실제로 근무하면서 어떠세요?
최전방이기 때문에 긴장감을 놓치지 않고 임무 수행을 하고 있지만 쉴 때는 휴식 요건이 잘 보장되어 있습니다. 잘 정비된 체력 단련실도 있고 노래방 기기도 있고.
노래방 기기 자주 이용하세요?
네, 저 이용합니다.
노래 잘 불러요?
네, 잘 부릅니다.
<laughs> 18번이 뭐예요? 18번.
아이유의 금요일에 만나요 좋아합니다.
아, 이따가 저희 그러면 노래 부르시는 거 한번.
좋습니다.
<laughs> 그렇군요.
네.
자신 있으세요?
네.
어,
저 진짜 노력했습니다.
앞으로의 각오가 뭐예요?
앞으로의 각오는 첨단화된 감시 장비도 중요하지만 결국 이를 운영하는 주체는 우리 장병들입니다. 작은 징후도 놓치지 않는 섬세하고 끈기 있는 경계 작전을 통해 내가 있는 곳으로 적이 온다는 각오로 어떤 상황이라도 신속하게 작전을 종결시킬 수 있는 상시 전투 대비 태세를 완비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막중한 사명감과 책임감을 가지고 우리나라와 국민들의 안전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며 완전작전 성공에 기여하겠습니다.